여러분에게 높은 확률로 수익을 줄 수 있는 코인이 있다면 믿을 수 있겠나요? 여러분들은 테더에 대해서 얼마나 아시나요? 테더는 최근 가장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의 한 종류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란 달러화 등 기존 화폐 특정 자산의 시세를 추종하는 암호화폐를 말하는데요. 이 테더에 대해서 역사니 뭐니 이런 건 굳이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건 테더의 속성이에요. 테더는 어떻게 보면 코인판에서의 일 달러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현금화를 테더화라고 할 정도로 테더는 코인판에서 기축통화 같은 역할을 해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테더의 가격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반대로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테더의 가격이 오르는 경향이 있죠. 이뿐만 아니라 테더는 달러를 추종하기 때문에 환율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처럼 원화 가치가 떨어질 때에는 테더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고요. 원화 가격의 hedging 수단으로도 훌륭하고 비트코인이 특정 이벤트로 가격이 급등할 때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포모가 올 수도 있는데 이때 테더를 모아두면 대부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수익을 줍니다. 테더가 수익을 준다는 말은 비트코인이 떨어져 있을 확률이 높으니 이때 테더를 팔고 눈여겨봤던 코인을 매수하는 방법을 사용해 볼 수도 있고요. 안정적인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테더를 꼭 눈여겨보셔야 됩니다.